안녕하세요. 호와 함께 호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경북 문경의 리우 캠핑장 이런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. 꽤나 좀 먼 길을 달려가지고 왔는데 내비게이션이 길을 좀 잘못 알려주는 바람에 조금 더 헤매이느라 한 삼십 분 정도 더 지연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늦게 왔다 보니까 네, 이곳이 또 산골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미 해가 졌는데요. 그래도 좀 헤매이면서 들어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 과정이 나름대로 또 재밌고 좋았었으니까 음, 좋은 것 같아요. 거기다 도착한 이곳 캠핑장도 앞에 이렇게 맑은 계곡도 흐르고 자리도 괜찮고 캠핑장 자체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이미 벌써 이렇게 좀 쌀쌀하니까 얼른 텐트 치고 방한 대책 좀 강구해서 또 즐겁고 건강하게 하루 한번 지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그리고 호와 함께 캠핑 즐기러 가보시죠. Let's get it! 오우야, 춥다 추워. 아휴, 날씨가 확실히 쌀쌀하긴 하네요. 어, 쌀쌀한데 이렇게 막 텐트 치고 좀 움직였더니 벌써 배가 고프니까 얼른 저녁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오늘 저녁 간단하게 야채 볶음밥에다가 달걀, 오므라이스 해가지고 올리고 그리고 요 예, 참치 좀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크, 맛있을 것 같거든요. 오, 오므라이스.
여기다가 참치 한번 넣어볼까. 음, 참치 기름도 싹 넣자. 오, 냄새 좋다. 아, 딱 맞아도 좋다 너무. 어우, 좋아. 이제 달걀. 달걀 너무 많이 풀었나? 모르겠다. 맨날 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. 오, 적당한 것 같다. 그래도 잘했다 잘했다. 적당 적당. 뒤집지 말고. 됐으려나? 오, 이 정도면 됐다. 오케이 오케이. 싹 덮으면 딱 좋겠다. 오, 요, 오, 너무 잘 됐는데? 싹 덮어가지고 여기 한번 싹 덮어볼게요. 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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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지 모르겠는데 가보자. 으차! 오, 나이스! 완벽! 자, 그럼 오늘 저녁 오므라이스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. 오, 아이고 맛있겠다. 그럼 이렇게 케찹 싹 뿌린 오므라이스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맛있겠다 맛있겠어. 그러면 오므라이스. 음. 참치 넣는다고 일부러 간을 하나도 안 했는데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되게 좀 심심해요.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심심하긴 한데 계속 씹다 보니까 또 그 고소한 맛, 달걀의 고소한 맛도 있고 이 볶음밥의 고소한 맛, 참치의 고소한 맛도 같이 이렇게 배가 되면서 어, 그래도 맛있습니다. 아, 간 좀 해줄걸 그래도. <laughs> 소금 간 좀만 해줄걸. 음흠. 맛있다 그래도. 음흠. 어제 저녁부터 막 잘 때까지 아, 내일 저녁 뭐 먹지 하는 고민을 계속 했거든요. <laughs> 진짜 아, 뭐 먹지? 저번 주에 고기도 구워 먹었고, 솔직히 이제 제가 찌개를 먹고 싶기는 했는데 혼자 이렇게 찌개를 해 먹기엔 조금 애매한 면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보통 찌개를 할 때 한 저도 이제 좀 이렇게 싹 한 냄비 딱 끓여가지고 한참 두고두고 먹는 편이다 보니까 딱 일 인분 하는 게 제일 애매하더라고요. 일 인분 찌개를 참 못해요. 그래서 찌개 해 먹기도 좀 그렇고, 그렇다고 딴 걸 해 먹자니 떠오르는 건 마땅히 없고, 막 그렇게 가만히 누워, 누워가지고 잠도 못 들고 아, 뭐 먹지 뭐 먹지 막 고민하다가 갑자기 번뜩하고 집에 달걀 남아있고 이 볶음밥, 냉동볶음밥 있고 하는 게 생각이 나서 어, 오므라이스나 해 먹자 라는 생각으로 오므라이스를 딱 해 먹어봤는데 아, 맛있네요. 아주 만족합니다.
오늘은 대신에 술은 안 가지고 왔어요. 네, 요즘 술을 좀 최대한 좀 안 먹으려고 하고 있는 중이라서 오늘 술 없이 그냥 간단하게, 술이 없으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. <laughs> 음.
십오. 아까 영 남았었죠? 백오십. 백오십만 달러가 증가했다고 나타났습니다.
아휴, 아, 날이 <laughs> 춥긴 춥네요. 그지 호야? 응? 그냥 이불 속에 이렇게 푹 들어가가지고 좀 잠깐 그냥 누워 있는다는 게 푹 자버렸습니다. 음, 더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 저는 이만 이대로 자볼게요. 내일 봬요. 호도 인사드려. 응? <laughs> 자야지. 이번에 제가 방문한 캠핑장은 경북 문경의 리우 캠핑장입니다. 이곳의 사이트는 정말 많고 또 넓은데요. 입구에서 가까운 쪽 사이트가 다섯 개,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오른쪽으로 열여덟 개, 왼쪽으로 열네 개의 사이트가 있고 한 단 위에 일곱 개의 사이트가 있습니다. 그렇게 총 마흔네 개의 사이트가 있는 이곳은 각 사이트도 넓습니다. 파쇄석의 크기는 크지 않았고요. 차도와 사이트의 파쇄석을 다르게 배치하여 구분할 수 있게 해놓은 게 신기했습니다. 그리고 사이트마다 이 구짜리 콘센트와 소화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은 총 세 군데 있었는데요. 모든 길에 산책로용 길이 깔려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. 계곡은 맑고 수심도 적당해서 여름에 놀기 좋아 보였습니다. 화장실, 샤워실, 개수대 건물은 총 두 군데 있는데요. 입구 쪽 건물부터 살펴보면 화장실과 샤워실이 같이 붙어 있으며 깔끔하고 좋았습니다. 개수대에도 싱크대가 많고 깔끔합니다. 그 옆으로 관리동 겸 매점이 있습니다. 안쪽 사이트에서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건물이 하나 더 있는데 이곳에도 화장실과 샤워실 그리고 개수대가 있습니다. 이곳은 화장실과 샤워실이 따로 있으며 역시나 깔끔하고 좋았습니다.
개수대 역시 싱크대가 많았습니다. 이곳 개수대에 전자레인지 한 대가 있고 매점에 두 대 더 있습니다. 이 건물 뒤편으로 트램펄린도 있으며 그 옆으로 놀이터 시설도 있고 조류관도 있었습니다. 그 옆에 아기 고양이도 있네요.
안녕. 안녕.
캠핑장 한 바퀴 싹 돌아보고 왔는데요. 음, 이곳 캠핑장도 참 넓고 좋은 것 같아요. 모쪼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한번 그래도 적당히 한번 좀 둘러봤는데, 음, 워낙에 넓은 캠핑장이다 보니까 걸어다니면서 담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드론이라도 좀 운영을 했었다면 조금은 더 어, 좋은 소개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. 음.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그래도 오늘 아침 까르보나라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아유, 맛있을 것 같아. 음. 네, 저는 오랜만에 경북에서 즐겨본 캠핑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. 어젯밤 같은 경우에는 한 육 도, 칠 도까지 내려갈 정도로 되게 추운 날씨였는데요. 뉴스에도 갑자기 찾아온 겨울 날씨라면서 막 뉴스가 나올 정도였으니까 되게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캠핑을 즐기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되게 따뜻하게 잘 잔 것 같습니다. 뭐 추워서 깨거나 뭐 뒤척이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을 정도로 되게 푹 잘 잤어요. 그래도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방한 대책 잘 강구해가지고 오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. 그랬던 어젯밤 날씨가 무색하게 낮이 되니까 되게 따뜻해지고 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, 최고 기온이 한 이십일 도까지 찍을 정도로 또 더워지는 그런 날씨인데 일교차가 한 십 도도 넘게 나는 이런 날씨인 만큼 모두들 네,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시나 또 저처럼 이렇게 캠핑을 나오시는 분들이라면 겉옷 좀 더 많이 넉넉하게 챙겨 오시고 또 밤에는 두꺼운 이불 혹은 침낭 덮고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캠핑 나와서도 그렇고 평소에도 그렇고 예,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한 게 최고니까요. 어쨌든 저는 건강하고 또 무난하게 끝낸 이번 캠핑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저는 조금 더 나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호와 함께 호심이었습니다. 호잇!
호야, 일광욕 중이야? 응? 일광욕 중이야? 여, 여기 푹신푹신하고 좋지? 어? <laughs> 따뜻해. 덥진 않어? 응? 안 더워. 코 왜 이렇게 반짝반짝해? 어? 코 왜 이렇게 반짝반짝해? 어제 잘 잤나 보네. <laughs>